가난하게 살지 말고 가난하지만 자유롭게 살자. 세월이 흐르면서 변화하지 않는 것은 오직 가치 있는 것뿐이다. 더 많이 생각하고 더 적게 말하자. 세상에 불공평한 것은 많지만 자신이 가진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면 되는 것이다. 가르치는 자는 말할 수 있고 배우는 자는 묻는다. 강한 자는 남을 자신도 지키고 약한 자는 자신만 지키려고 한다. 일을 늦게 시작하더라도 집중하고 끝까지 해내는 것이 중요하다. 행복은 자신의 손으로 만드는 것이다. 먹고 살 생각을 하면 삶은 짧고 배우고 실천하는 일을 생각하면 삶은 길어진다. 한 가지 일에 열중하는 것은 성공의 열쇠이다. 성공의 비결은 노력이다. 노력은 결코 배신하지 않는다. 현재를 만족하지 않으면 미래도 만족할 수 없다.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끊임없이 성장하자. 마음은 사소한 것에서도 기뻐하며 큰 것에서도 불만족하다. 인내는 쓸모있는 덕목이다. 자신을 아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어떤 일이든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해보자. 작은 것을 성실하게 처리하면 큰 것도 해낼 수 있다. 문제를 발견하는 것보다 해결책을 찾는 것이 더 중요하다. 배우는 것은 끝이 없다. 작은 충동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 도전과 실패가 없이는 성공이 없다. 자기 자신을 다스리는 것이 모든 것을 다스리는 것이다. 세상에 불만족하다면 자신이 변화를 이끌어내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의 믿음을 지키는 것이 세상을 바꾸는 열쇠이다. 언제나 감사한 마음으로 살자. 스스로 일으킨 문제는 스스로 해결하자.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들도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 삶에서 중요한 것은 돈과 명예가 아니라 가족과 사랑이다. 어떤 일을 해도 귀찮다고 생각하지 말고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해내자. 시간은 한 번 쓰면 돌이킬 수 없다. 때문에 시간을 아끼고 소중히 사용하자. 가장 큰 위기는 언제나 기회로 변할 수 있다. 어떤 일을 하더라도 최선을 다하자. 우리는 자신의 행동에 대해 언제나 책임을 져야 한다. 현재에 충실하자. 현재를 잘 다루면 미래도 더욱 밝아진다. 무엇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결정된다. 과거를 후회하지 말고 미래를 두려워하지 말고 현재를 즐기자. 성공의 비결은 노력하는 것이다. 인생은 내가 선택하는 순간부터 바뀐다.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언제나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 언제나 감사하고 좋은 것에 집중하자. 인생의 목표는 인생 그 자체이다. 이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노력한 것이 중요하다. 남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생각해보자. 인생은 내가 그렇게 만든다. 늘 내가 책임져야 한다. 어떤 일도 실패하지 않고 성공하는 사람은 없다. 중요한 것은 실패를 극복하는 것이다. 행복은 자신의 마음이 결정한다. 문제가 생겼을 때는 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인생은 삶과 무관하게 흘러간다. 그러므로 인생을 잘 살아가기 위해서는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인생은 도전과 반복이다. 그러므로 새로운 도전을 통해 더욱 성장하자. 성공을 위해서는 지식과 노력이 필요하다. 내가 꿈꾸는 것을 위해 노력하는 것이 인생의 가치이다. 인생은 태도의 문제이다. 삶에서 중요한 것은 목적을 가지고 그것을 위해 노력하는 것이다. 인생에서 가장 큰 성취는 자신이 꿈꾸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행복한 인생을 위해서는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그 가치를 추구하는 것이 중요하다. 누구든 자신의 삶의 주인공이며 자신이 선택한 길을 걷고 살아가야 한다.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인생의 가치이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능력과 가능성을 인정하고 그것을 발전시키는 것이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긍정적인 태도와 성실한 노력이다. 내가 살아가는 인생을 완벽하게 만들 수는 없다. 그러나 내가 선택하는 태도와 노력으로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다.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그 시간을 가치 있게 활용하라. 자신의 내면에 대해 생각하고 탐구해보라. 자신을 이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자신을 인정하라. 자신의 힘과 능력을 믿고 그에 따라 행동하라. 인생에서 가장 큰 위험은 자신의 꿈을 포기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자신의 꿈을 지키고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자. 자신의 열정을 발견하고 그 열정을 실현시키는 데 노력하라. 인간은 자신의 마음이 결정하는 대로 삶을 살아간다. 가장 큰 위기는 가능성을 놓치는 것이다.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지 않으면 남들의 인정도 얻을 수 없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끝없는 노력이 필요하다. 좋은 생각은 소중하게 보호하라. 인생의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적극적으로 새로운 경험을 쌓아야 한다. 자신의 한계를 믿지 말고 계속 도전하라. 끝까지 버티지 못하는 것은 실패가 아니라 포기하는 것이다. 성공은 인내와 노력의 결합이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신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상대방을 인간으로 존중하고 대우해야 한다. 세상에는 오해와 선입견이 많다. 상대방을 이해하려 노력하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잘 전달해야 한다. 인간은 실수를 하기 마련이다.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그로부터 배워서 성장해야 한다. 인간은 매일 죽어나가는 존재다. 그러므로 삶을 감사하며 그 순간순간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만드는 것은 꿈과 열정이다. 자신의 꿈과 열정을 지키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인간은 나무와 같이 성장한다. 뿌리부터 깊게 뻗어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의 기초를 단단하게 다져야 큰 업적을 이룰 수 있다. 인생은 한 방울 물보다 더 빠르게 흐른다. 그러므로 매일매일을 소중히 여기고 삶의 가치를 높이는 일에 전념해야 한다. 인간은 결국은 자신의 선택에 의해 삶이 결정된다. 자신의 선택을 신중하게 하고 그에 따른 책임을 다해야 한다. 인생은 끊임없이 변화하는 것이다. 변화에 대한 대처 능력과 적응 능력을 갖추어야 한다. 인간은 우주에서 희미한 빛과 같은 존재일 뿐이다. 그러므로 자신의 존재 가치를 잘 알고 그 가치를 높이는 일에 힘써야 한다.